한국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나라로 수천 년 동안 자연에서 얻은 약초를 통해 건강을 돌보는 지혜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있어 전통 한방 약초는 단순한 치료제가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현대 한국에서 많은 어르신들은 서구의 의학과 함께 전통 한방 치료를 병행하여 건강 관리를 하고 있으며, 이는 삶의 질을 높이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전통 한의학에서는 인삼, 당귀, 숙지황, 은행나무 등 다양한 약초가 오랜 세월 동안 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들 약초는 각각 고유의 효능을 가지고 있어 노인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피로, 관절염, 기억력 감퇴, 소화불량 등 여러 문제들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자연에서 채취한 재료들이기에 부작용이 적고 몸에 순하게 작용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특히 인삼은 한국을 대표하는 약초로 면역력 강화와 체력 증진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당귀는 혈액순환을 돕고 여성 건강에 좋다는 점으로 유명하지만 노년층 남녀 모두에게 유익한 약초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또한 숙지황은 혈액을 보충하고 신체의 전반적인 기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며, 은행나무는 기억력 향상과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한국의 전통 약초들은 고령화 시대를 살아가는 어르신들에게 건강한 삶의 기반을 마련해주는 중요한 자원입니다. 현대의학이 빠르게 발전하는 가운데서도 많은 한국인들이 전통 한방 치료를 꾸준히 신뢰하고 활용하는 이유는 약초가 지닌 자연의 힘과 오랜 경험에서 오는 안정성에 있습니다. 본글에서는 특히 한국에서 널리 사용되는 대표적인 한방 약초들을 중심으로 이들이 노년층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많은 분들이 전통 한방 약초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보다 건강한 노년 생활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전통 약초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지고 사랑받는 것은 바로 인삼, 인삼, 인삼입니다. 인삼은 한국을 대표하는 약초로서 수천 년 동안 건강을 증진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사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고령층에게는 인삼이 체력 보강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능을 지닌 귀중한 자연 치료제로 여겨집니다. 인삼은 주로 충청남도 금산 지역에서 재배되며 이 지역의 토양과 기후가 인삼 재배에 최적화되어 있어 최고의 품질을 자랑합니다. 인삼에는 진세노사이드라고 불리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이 인삼의 주요 효능을 담당합니다. 진세노사이드는 면역체계를 활성화시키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고령층이 경험하기 쉬운 만성 피로와 기력 저하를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인삼은 혈액 순환을 돕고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며 뇌 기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의 노인들은 인삼을 다양한 형태로 섭취합니다. 대표적으로 인삼차가 있으며 이는 인삼 뿌리를 말려 차로 우려내어 마시는 방법입니다. 인삼차는 맛이 부드럽고 은은한 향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즐겨 마십니다. 또한 인삼을 꿀에 담가 만든 인삼꿀액, 인삼 추출물, 그리고 인삼 캡슐 등 다양한 제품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인삼의 효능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한편 인삼을 섭취할 때는 적절한 용량과 섭취 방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혈압이 높거나 특정 질환을 가진 분들은 의료진과 상담한 후 인삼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전통적으로 인삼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돋우는 성질이 있어 겨울철에 특히 많이 소비됩니다. 한국의 노인들 사이에서는 추운 계절에 인삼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감기 예방과 체력 유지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완화와 집중력 향상에도 효과가 있어 정신적으로도 안정감을 주는 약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인삼은 한국 고령층 건강관리에 있어 필수적인 약초 중 하나입니다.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 혈액 순환 개선, 뇌 기능 증진 등 다양한 효과를 지니고 있으며 전통적인 방법부터 현대식 제품까지 다양한 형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인삼을 꾸준히 섭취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것은 한국 사회에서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지혜입니다. 당귀, 당귀, 당구이는 한국 전통 한방에서 매우 중요한 약초 중 하나로 여성의 인삼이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당귀는 여성뿐만 아니라 노년층 모두에게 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에 큰 도움을 주는 약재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당귀는 주로 강원도와 경상북도 지역에서 재배되며 이 지역의 청정한 자연환경이 당귀 재배에 적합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당귀의 주요 효능 중 하나는 혈액 순환 개선입니다. 노년층에서 흔히 나타나는 혈액 순환 문제는 피로, 냉증, 관절 통증 등을 유발할 수 있는데 당귀는 이러한 문제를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당귀에 포함된 다양한 성분들이 혈액을 맑게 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 몸 전체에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이로 인해 관절염과 같은 만성 통증 완화에도 도움을 주어 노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당귀는 염증 완화와 면역력 강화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노년기에 면역력이 저하되기 쉬운 점을 고려할 때 당귀의 항염증 효과는 감염병 예방과 회복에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더불어 당귀는 체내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주어 갱년기 증상 완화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당귀는 특히 여성 노인들에게 매우 인기 있는 약초입니다. 한국에서는 당귀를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합니다. 전통적으로는 말린 당귀 뿌리를 달여서 차로 마시거나 다른 약재와 혼합하여 보양식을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 당귀차는 부드러운 향과 약간의 쓴맛이 특징이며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혈액순환 개선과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최근에는 당귀 추출물이 들어간 건강 보조식품이나 음료도 많이 개발되어 바쁜 현대인들도 간편하게 당귀의 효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한편 당귀를 사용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도 필요합니다. 당귀는 혈액을 묽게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혈액 응고 장애가 있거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환자는 섭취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과다 복용 시 위장장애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정해진 복용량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 노년층 사이에서는 당귀가 건강 유지와 활기찬 삶을 위해 필수적인 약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계절에 상관없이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체력 증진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받고 특히 겨울철에는 혈액 순환 촉진과 천 유지에 효과적인 보양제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당귀는 혈액 순환 개선, 염증 완화, 면역력 강화, 호르몬 균형 조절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지닌 귀중한 전통 약초입니다. 한국의 전통 한의학에서 오랜 세월 사랑받아 온 당귀는 노년층 건강 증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올바른 사용법과 적절한 섭취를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호박즙, 호박즙, 호박즙은 한국에서 전통적으로 건강에 좋은 자연식품으로 사랑받아온 대표적인 약용식품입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매우 유익한 호박즙은 소화 기능을 돕고 체내 노폐물 제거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한국에서는 늙은 호박을 사용하여 즙을 내어 먹는 것이 일반적이며 이는 자연스러운 당분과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몸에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호박즙은 비타민 A, C, E 등 다양한 비타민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성분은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며 면역력을 높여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년기에 면역력이 저하되기 쉬운 점을 고려할 때 호박즙은 자연스럽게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호박즙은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에 좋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한국의 많은 노인들은 위장이 약해지면서 소화불량이나 위염 같은 증상을 경험하는데 호박즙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산 분비를 조절하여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호박즙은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당뇨 환자에게도 추천되는 식품입니다. 자연에서 얻은 성분이기에 부작용이 적고 장기간 섭취해도 안전한 편입니다.
호박즙은 주로 신선한 늙은 호박을 껍질째 삶아서 즙을 내거나 갈아서 만든 후 가열하여 농축한 형태로 섭취합니다. 한국의 전통 가정에서는 가족 건강을 위해 직접 호박즙을 만들어 먹기도 하며 최근에는 시중에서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호박즙 제품도 많이 출시되어 바쁜 현대인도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북돋우는 데 큰 도움이 되어 인기가 높습니다. 하지만 호박즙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설사나 복통 등의 소화기 장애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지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처음 섭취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호박즙은 한국 전통 식품 중 하나로서 노년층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인 자연 치료제입니다. 면역력 강화, 소화 기능 개선, 항산화 작용, 혈당 조절 등 다양한 건강 이점을 지닌 호박즙은 꾸준한 섭취를 통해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 생활을 지원합니다. 전통적인 지혜와 현대의 편리함이 결합된 호박즙은 앞으로도 한국 노인들의 건강 필수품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은행나무, 은행나무, 은행나무는 한국에서 오래전부터 건강에 유익한 약용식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은행나무는 기억력 개선과 뇌 기능 향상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 치매 예방과 인지 기능 저하를 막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은행잎이나 은행씨를 활용한 다양한 전통 건강식품을 즐기고 있으며 은행나무는 한국 전통 한의학에서 중요한 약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은행나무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과 플라보노이드, 테르페노이드 같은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혈액 순환을 개선하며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이로 인해 기억력 감퇴, 집중력 저하 같은 노년층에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은행잎 추출물은 여러 임상 연구에서 치매 및 알츠하이머 환자의 인지 기능 개선에 긍정적인 효과를 보인 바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은행나무의 열매인 은행을 삶거나 구워서 간식으로 섭취하며 은행잎 추출물은 건강 보조식품으로 널리 판매되고 있습니다.
은행나무 관련 제품들은 특히 뇌 건강과 관련된 기능성 식품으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정기적으로 복용하면 뇌세포 보호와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혈관 건강을 증진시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노인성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은행나무 제품을 섭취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은행씨에는 특정 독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생으로 과도하게 섭취하면 중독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행씨는 반드시 익혀서 먹어야 하며 하루 권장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은행잎 추출물 복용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은행나무는 한국 전통 문화와 생활 속에 깊이 뿌리 내려져 있으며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기억력과 인지 능력 향상을 위해 꾸준히 활용되는 자연 치료제입니다. 은행나무의 건강 효능은 과학적 연구를 통해 점점 더 입증되고 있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은행나무를 통해 건강한 노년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은행나무는 기억력 증진, 항산화 작용, 혈액 순환 개선, 뇌 기능 보호 등 다양한 효과를 가진 전통 약초로 한국 노년층 건강관리에 필수적인 자연자원입니다. 올바른 섭취와 관리로 건강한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을 주는 은행나무는 한국인의 건강 지혜를 대표하는 귀중한 약초입니다. 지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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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한국 전통 한방에서 오랜 세월 동안 건강 증진과 치료에 널리 사용되어 온 약재입니다. 지황은 주로 뿌리를 사용하며 혈액 순환 개선과 신체 전반적인 기력 회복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어 특히 노년층에게 매우 유용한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의학에서는 지황이 생명력을 돕는 뿌리로 여겨지며 건강 유지와 질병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황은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생지황과 건지황으로 나뉘며 각각의 효능과 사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생지황은 피를 보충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효과적이며 건지황은 혈액을 맑게 하고 열을 식히는 데 주로 사용됩니다. 이러한 성질 덕분에 지황은 빈혈, 갱년기 증상, 만성 피로 등 노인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황에는 아이리드로이드, 스테로이드, 안토시아닌 등 다양한 생리 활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항산화 작용을 촉진합니다. 이로 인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지황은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 노년층이 자주 겪는 피로 회복과 체내 독소 배출에 효과적입니다. 한국에서는 지황을 차로 끓여 마시거나 다른 한방 약재와 혼합하여 환 형태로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황차는 부드러운 맛과 함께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겨울철 건강관리에 특히 적합합니다. 최근에는 지황 추출물을 함유한 건강보조식품도 다양하게 개발되어 노인들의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황을 사용할 때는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지황은 혈압을 낮출 수 있으므로 저혈압 환자는 섭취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임산부나 출산 예정인 여성은 복용을 피해야 하며 복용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지황은 혈액 순환 촉진, 면역력 강화, 항산화 효과, 간 기능 개선 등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한국 전통 약초로서 노년층의 건강 증진과 활기찬 생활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국의 전통 의학에서 오랜 기간 사랑받아 온 지황은 앞으로도 건강한 노년을 위한 자연치료제로 계속해서 활용될 것입니다. 한국 전통 약초는 오랜 역사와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노년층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번 글에서 소개한 인삼, 당귀, 호박즙, 은행나무, 지황 등은 모두 한국에서 전통적으로 널리 사용되어 온 대표적인 약재들로 각각의 독특한 효능을 통해 노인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 약초는 자연에서 얻은 성분으로 인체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면역력 강화, 혈액 순환 개선, 항산화 작용, 기억력 향상, 소화 기능 증진 등 다양한 효과를 발휘하여 노후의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한국에서 건강한 노년을 위한 자연치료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이러한 전통 약초들의 가치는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현대의학과 함께 병행하여 활용할 경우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신체 기능을 보완할 수 있어 더욱 안전하고 효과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들 약초는 장기간 꾸준히 섭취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하기 때문에 일상생활 속에서 습관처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초라도 무분별한 섭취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상담과 적절한 복용법을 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만성질환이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 의료진과 상의하여야 하며 임산부나 특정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섭취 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올바른 지식과 신중한 접근이야말로 전통 약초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열쇠입니다. 한국 전통 약초는 단순한 건강 보조 식품을 넘어서 한국인의 삶과 문화에 깊이 뿌리내린 자연 치유의 지혜입니다. 세대를 이어온 경험과 과학적 연구가 결합되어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고 현대인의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자원이 될 것입니다. 노년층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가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영위하기 위해 결론.